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어, 디지털 코드를 몇 가지 시작을 했죠. 비씨디 코드하고 비씨디 코드하고 쓰리 초과 코드였습니다. 비씨디 코드는 사실상 십진수를 단순히 예, 이진화시킨 것이고 이제 사 비트로 이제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어, 쓰리 초과 코드는 어, 비씨디 코드에다가 삼을 더해준 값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어, 비씨디 코드는 대표적인 가중치 코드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 가중치 코드는 그 자릿수에 따라서 그 위치에 따라서 어떤 값을 갖는 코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가중치 코드의 사례를 보면 이와 같이 뭐 십진수도 십진수를 나타낼 때 팔사이일 코드, 이게 비씨디 코드죠. 이사이일 코드, 오사이일 코드, 팔사이일 코드, 오일일 코드, 어, biquinary 코드, 뭐 링 카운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 각 자릿수가 자리, 자릿수에 정해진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여기가 팔사이일 코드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런 가중치 코드는 계산하는데 이제 어, 유익이 있습니다. 계산을 하는데 유익이 있다. 연산하는데 유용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팔사이일 코드는 십진수로 계산을 할 때 셋 자리가 이제 팔, 둘째 자리가 이제 사, 셋째 여기 자리가 이, 그다음에 끝자리를 일로 보기 때문에 십진수로 계산하기 이제 편안하죠. 다만 이거는 이제 자기 보수 성질이 없습니다. 자기 보수, 자기 보수, 셀프 보수 성질은 없다 하는 거고요. 이사이일 코드, 이사이일 코드, 이 앞자리가, 앞자리가 이제 이, 이, 사, 이, 일로 되어 있는 그런, 얘는, 어, 어, 얘는 가중치 코드이면서 자기 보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드가 이사이일 코드가 되겠습니다. 보수는 왜 유용한지 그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죠. 보수, 보수가, 보수가 있어주면, 어, 예, 그 우리 사칙 연산 중에서 어, 그 뺄셈과 나눗셈이 상당히 이제 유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기 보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팔십사 다음에 이제 뺄셈을 해주네요. 이거는 이, 일 코드 이렇게 해서 어, 각 자릿수에, 그죠? 팔, 사, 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부여를 해줘가지고 자기 보수 성질을 갖게 한 그런 코드입니다. 디지털 코드, 예, 이러한 것, 디지털 코드, 그러니까 이진수인데 이진수도 어, 그냥 이진수로 나타내지 않고 비씨디 코드처럼 나타내지 않고 어, 나름 어, 그, 그 나름의 어떤 시, 그 체계와 어떤 성질을 가진 디지털 코드를 만들어 줬을 때 아, 디지털 시스템에서의 그, 그 데이터 처리 또는 디지털 시스템 내에서의 어떤 프로세싱에 유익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디지털 코드들을 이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 나오는 비가중치 코드는 이제 이진 코드들 중에서 비, 이제 가중치가 없는, 각각의 위치에 해당하는 값이 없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데이터 변환과 같은 특수 용도로 사용되기 위한 그런 코드다. 그래서 쓰리초과 코드라든지 오중 이 코드라든지 shift count라든지 그레이 코드 이러한 것들은 가중치가 없는 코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중치가 없고 어, 이러한 그 가중치가 없는 이진 코드들은 어, 특수 용도로 사용되는 그러한 코드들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그레이 코드, 예, 그레이 코드는 가중치가 없고 연산에는 부적당한데 그레이 코드는 어디에 쓰는 것이 이제 상당히 뭐 유용한가? 어, 에이디 변환기, 에이디 변환이죠. modulation이라고도 하고요. 에이디 변환기나 또는 입출력 장치 코드로 주로 쓴다. 입출력 장치 코드. 우리가 이제 그 디지털 시스템의 이제 최고봉은 디지털 시스템의 최고봉은 씨피유다. 디지털 논리 회로의 최고봉은 씨피유다라고 하는데, 씨피유는 결국 어, 그 계산기 시스템, 계산기 시스템의 예, 그 메인 프로세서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메인 프로세서가 어, 존재하기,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입력 장치와 출력 장치가 있어줘야 되죠. 그래서 입력 장치, 그 다음에 중앙 처리 장치, 그 다음에 출력 장치, 이렇게 세 파트를 묶어서 사실은 컴퓨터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컴퓨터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컴퓨터 시스템에 있어서 입력 장치나 출력 장치에 사용하는 디지털 코드, 거기에 사용을 할 때 gray code가 있으면 상당히 데이터 처리하기에 편리하다라고 하는 거죠. 얘네들은 어, 연속되는 코드들 간에 비트 하나씩만 변화해서 새로운 코드가 이루어집니다. 이건 십진수, 여기는 십진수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 뭐 십, 이거 이제 십육 진수를 염두에 두고 여기까지 이렇게 본다면, 아, 이진 코드는 이런 식으로 가죠. 이진 코드. 이진 코드가 이렇게 되는 반면에 gray code는 이렇게 한 개씩 변화가 돼요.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그래서 이웃하는 코드 간에 한 비트만 다른 이제 그런 방식으로 그런 식의 이제 변화가 이루어진다. 이 같은 경우는 코드가 세 개나 변화되잖아요. 이거는 삼하고 이진 코드에서 삼하고 사는 어, 그 코드, 코드 변화가 세 개나 변해요. 여기에 일에서 영이 됐고, 이거 역시 일에서 영이 됐고, 이게 영이 일이 되는 변화할 때 이런 변화가 있는데 비해서 gray code는 어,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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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하, 요, 요거 하나만, 그죠? 영과 일 하나만 예, 변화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변화, 바뀔 때도 여기 영과 일, 여기 하나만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웃하는 코드 간에 한 비트만 다른 것이 gray code다라고 하는 거고요. Gray code를 이진, 예, 이진 코드를 gray code로 변환하는 방법은 이건 뭐 여러분들이 많이 해봤죠. Exclusive OR 진리표인데요. Exclusive, 그거 exclusive OR 연산을 이제 하면 돼요. 그걸 염두에 두면 되거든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글씨가 자꾸 펴지지? 제가 맥을 쓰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그냥 일반 피씨에 그, 어, 일반 피씨에 있는 어, 피피티 프레젠테이션 tool에다 그냥 사용하면 되는데 그 tool을 갖다가 어, 맥에 갖고 왔더니 자꾸 이런 일이 발생을 하네요. 이거 녹화를 음, 일반 윈도우즈 텐에서 녹화를 하면 이런 것이 없어질 텐데 다음 시간, 다음 주에는 한번 이거 때문에 한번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자, exclusive OR 진리표는 이제 같으면 같으면 영이에요, 그죠? 같으면 영이에요. 연산이 서로 다르면 입력이 입력 A와 B가 서로 다르면 일이 나오고 같으면 영이 나오는 그런 진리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진 이진 코드가 이진 코드가 영, 일, 일, 일일 경우에 첫 자리 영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얘하고 얘하고 exclusive로 하면 서로 다르니까 일이잖아요. 그건 일을 여기다 써주고 다시 일과 일 서로 같으니까 영이 되는 거죠. 다시 얘하고 얘도 다 서로 같으니까 영이 되는 거죠. 그 gray code는 이진 코드 영, 일, 일, 일을 gray code로 바꾸면 영, 일, 영, 영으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Gray code를 다시 거꾸로 어, gray code를 거꾸로 이진 코드로 변환을 하는 방법은 어, 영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얘하고 얘하고 exclusive를 해요. 여기, 여기 내려온 이렇게 영은 그대로 내려오고 첫 자리는 그대로 내려오고 영과 일을 exclusive 연산하면 서로 다르니까 일이 되죠. 다시 일과 또 서로 다르니까 일이 되는 거고요. 다시 일과 영 서로 다르니까 일 돼서 이진 코드, 그죠? 영, 일, 일, 이, 일이 gray code 영, 일, 영, 영으로 됐는데 에, gray code 어, 영, 일, 영, 영은 다시 이진 코드 영, 일, 일, 일 이런 식으로 gray code, 이진 코드와 gray code가 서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에, 에러 검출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에러 검출. 에러. 에러 검출 코드는 왜 필요하냐면 어, 에러 검출 코드가 왜 필요한가? 이거는 어, 데이터를 보냈는데 데이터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아니고 어, 어떤 그 A 측에서 B 측으로 어, 어떤 이 이제 영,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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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라고 하는 이 데이터를 예, 누군가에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뭐 아날로그 통신도 그렇고 아날로그 통신도 그렇고 디지털 통신도 그렇고 어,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 신호를 주고받는 데서는 반드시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오류, 그다음에 왜곡 이런 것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통신에서는 어, 왜곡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사인파가, 통신파가 찌그러지는 그런 거죠. 그래서 통신에는 잡음이 추가되기도 하고, 통신에서 아날로그 통신에서 우리가 어, 잡음이 추가되기도 하고 신호가 찌그러지는 왜곡 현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래요. 뭐 디지털 통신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어떤 변, 그러니까 어, 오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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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출되는 거죠. 그거는 어떤 정보 처리 시스템, 어떤 시스템에서도 어떤 값을 보냈을 때 그 값이 완전히 그대로 가는 그 모든 전송한 값이 모두 다 안전하게 원래 보낸 형태로 그대로 가는 가야 되는데 보통 그렇게 가죠. 그러나 가끔씩 그렇게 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A라고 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A-에게 예, 이런 데이터 일 공 공 공 공 이를 보냈는데 A에서 봤을 때 어, 이게 제대로 왔는 것인가? 그것을 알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받은 측에서는 받은 측에서는 바, 자기가 받은 것만 보는 것이지 원래 원래 보낸 게 이건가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 그 에러를 검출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받은 측에서 내가 받은 값이 어, 원래 보낸 것 그대로 온전하게 왔는가 이거를 확인하고 싶다는 거죠. 그걸 갖다가 이제 에러 검출이다. 에러를 검출한다 하는 거죠. 에러 검출하기 위한 에러 검출하기 위한 기능을 넣은 것이 에러 검출 에러 검출 코드입니다. 에러 검출 코드다. 이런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에러 검출하는 코드, 에러 검출 코드. 자, 이거는 parity bit라고 하는 parity bit, parity bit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짝수 parity가 있고 홀수 parity가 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 여기 에, 칠 비트, 칠 비트 하나, 예, 일곱 개네. 일곱 개, 일곱 개 비트의 아스키 코드에 예, parity bit 하나를 넣었어요. 예, 넣은 거죠. 요거, 요, 요 자리는 parity bit 자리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넣고 이거를 이렇게 보라는 거예요. 왜냐면 일의 이 전체 중에서, 이 중에서 일의 개수가 몇 개냐라고 하는 거죠. 일의 개수가 짝수다. 그러면 아, 이렇게 받은 측에서 A가 A-에게 이렇게 보냈어요. 그럼 A-에서 이 여덟 개의 비트잖아요. 여덟 개의 비트 중에서 일이 일의 개수가 짝수인가를 보는 거죠. 이게 짝수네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 오류가 없는 것이구나. 자, B의 경우도 어, 이렇게 보냈는데 여기다가 parity bit를 영을 써서 이제 보내주는 거죠. 그러면 받은 측에서 일의 개수가 몇 개냐 하는 걸 보는 거예요. 일의 개수가 짝수개구나. 그러면 아, 이게 에러 없이 오류 없이 제대로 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죠. C는 C-에게 이렇게 해서 보냈을 때 일의 개수를 그래서 어, parity 데이터에서 일의 개수를 짝수개로 맞추어서 보내는 겁니다. 어? 항상 짝수개로. 그래서 C는 보낼 때 자기의 원래 보낼 때 일의 개수가 홀수니까 아, 이거는 이 parity bit를 일을 넣어서 보내주자. 짝수로 맞춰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어, 이쪽 그 받는 측에서는 받는 측에서는 이 parity 비트를 저쪽에서 보내줄 때 항상 일의 개수를 짝수개가 되게끔 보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있다가 그 어떤 데이터가 왔을 때, 그러니까 C는 분명히 보낼 때 일의 개수가 이제 자기가 보낸 게 일의 개수가 세 개니까 일을 하나 더 넣어가지고 이제 네 개를 맞춰서 보낸 거죠. 받아, 받아서 일의 개수를 세보니까 짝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에, 에러가 없구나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홀수 parity는 이제 일의 개수를 항상 홀수로 맞춰주는 겁니다. 홀수로. 그래서 A는 A-에게 보내줄 때 요거를 보내는데 여기 보니까 일의 개수가 짝수잖아요. 그러니까 A는 parity 비트에다가 일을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A-는 이 값을 받았을 때 일의 개수만 세보는 거죠. 어, 홀수개네. 아, 그러면 이게 에러가 없구나. 아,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그 이 값을 이제 받은 측에서 이 값이 제대로 전달이 된 값이다 또는 제대로 간 값이 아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게끔 해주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parity 비트를 parity 비트를 한 비트 그 자리를 하나씩 더 넣어줘 가지고 보낼 때 어, 짝수개 또는 홀수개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parity 비트는 데이터 전송 과정에서 에러 검사를 위한 추가 비트다 하는 거죠. 에러 검사를 위한 추가 비트다. Parity 비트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경우는 어 만약에 여기에서 어 이게 이제 갔는데 두 개가 예를 들어서 에러가, 그래서 이게 어 이런 식으로 그 parity 비트를 넣어가지고 홀수개를 맞춰서 보냈잖아요. 홀수개를 맞춰서 보냈는데 가보니까 에러가 두, 구, 두 군데에서 난 거예요, 이게. 그죠? 두 군데에서 나, 나서 세보니까 두 군데 나버리면 두 군데 나버리면 어 역시 계속 홀수니까. 그래서 그 여러 군데에서 에러가 발생할 경우에는 검출이 안 되는 그런 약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수정하는 기능은 없죠. 이거는 parity 비트를 이용한 에러 검출 코드는 어, 수정 기능 없는 거하고 또 하나는 어, 한 비트의 에러가 발생할 경우에만 에러 검출이 가능하다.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